안녕하세요. 중증 아토피 연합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토피 환자의 애완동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애완동물을 키우기 전, 아토피 환자가 애완동물을 키우는 경우 애완동물의 털, 비듬 및 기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아토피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애완동물 관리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애완동물을 데려오기 전 마스트, 즉 알러지 선별 검사를 통해 환자 본인의 알러지 반응 정도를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완동물 선택. 알레르기 반응이 적은 종류의 애완동물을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비듬이 적은 종류의 애완동물을 선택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듬이 적은 종류의 강아지는 푸들, 보스턴 테리어가 있으며 고양이는 시베리안 고양이 등이 있습니다. 각종 알레르기 테스트를 통해 가장 적합한 애완동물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주기적인 청소. 집 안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애완동물의 털과 비듬을 주기적으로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소 시 헤파 필터가 장착된 청소기를 사용하여 바닥에 돌아다니는 미세한 알레르기 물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애완동물 관리. 애완동물을 주기적으로 목욕시키고 깨끗하게 관리합니다. 이는 털과 비듬을 제거하여 알레르기 반응을 줄여줍니다. 목욕은 가능하면 애완동물 샴푸를 사용하여 씻겨줍니다. 애완동물의 침구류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자주 세탁합니다. 또한 애완동물의 침구류 역시 알레르기에 좋은 소재인 것으로 교체합니다. 애완동물이 주로 활동하는 공간을 정해두고 그 외의 공간에는 애완동물이 출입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애완동물이 침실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관리보다 중요한 점. 그럼에도 알레르기 증상이 심각하다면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알레르기 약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애완동물을 키우지 않기를 권장합니다. 아무리 애완동물이 소중하다지만 본인의 몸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아토피 피부염, 올바르게 이해하고 꾸준히 치료하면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중증 아토피 연합회가 환자들과 함께합니다.